오랜 세월을 빚에 시들리고 눈물을 흘리며 살아온 본인 심영 빚을 닦지 못하면 또 불안하고 내놓았다. 하지만 어느 날 나는 알 수 없는 병을 다치고 수상한 병원의 돈을 원하는 힘을 받아. 그렇게 나는 다른 명예 장작과 병원 힘을 장작하게 된다.
지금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은 모두 감당할 수가 없는 빚을 지고 안 돼가지고 이리로 왔어요.
그렇소.
지금 그걸 몰라서 하는 소리요?
빙빙 돌리지 말고 말을 제대로 해보시오.
잘 알아두세요. 여러분들은 앞으로 여러 게임을 하게 될 겁니다. 게임 교직만 잘 지키시면 여러분들은 그에게 상금과 함께 무사히 다 가질 수가 있어요.
당신 우리 납치한 거 아니야? 이건 불법이에요.
여러분들은 어떤 상납도 없이 이 게임에 자발적으로 참가했습니다.
뭐야?
무슨 얘기야? 개소리 집어쳐! 무슨 개님을 단다는 거야?
지랄하다! 야이 날치야!
믿어지지 않아서 그래!
미국이 싫으면 지금 여기 다 가셔도 좋습니다.
정말이요?
출구는 오른쪽에 있습니다. 다만 앞으로 남은 인생을 이제 시타리면 쓰레기처럼 살아가는 데가 없습니까?
뒷골목에서
한마디 물어봅시다. 그 상금이라는 거 말이요. 그거 한 번 더 설명해 주시오.
상금 이게 잘 이리로 왔.
이게 다 상금이란 말이지.
아이고, 뭐야?
지금 보시는 게 여러분들의 상금입니다. 이 수사는 본인에게만 볼 겁니다. 아직은 영원히 많이 저번째 미국하면 상금이 삽이 되니 안심하세요.
그러니까 상금은 서로에게 공개란 말이지.
잘 알아두세요. 여러분들은 이 게임에서 총 5개의 게임을 하게 될 겁니다. 모든 게임 정보는 사전에 공개되지 않습니다. 다시 말해서 게임은 예측조차 불가능합니다. 게임을 하나 통과할 때마다 여러분들은 정해진 상금을 받습니다. 이 상금은 한 게임이 끝날 때마다 변경을 합니다. 5개의 게임을 모두 통과한 참가자는 모두 157억 2112만 천원을 추가로 받습니다. 게임의 규칙과 진행에 따라 상금을 받는 방식이 달라질 수가 있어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은 절대 자유로 이것을 탈출할 수가 없으면 만약 주최자가 하라고 할시 게임을 중단할 수도 있어요.
뭐야?
아니, 이게 말이나 되는 소리야?
게임을 모르면 그 누구도 대책을 세울 수가 없어요.
모두 주최 측의 권한입니다. 주최자가 마음만 먹으면 규칙은 언제든지 바뀔 수가 있어요.
뭐 이딴 게임이 또 있네. 어?
오고 사람 복장 터지게 하는구만.
주최자의 말을 잘 새겨 들으세요.
다시 말하지만 게임의 규칙만 잘 가지고 계시면 상금과 함께 무사히 살아서 다 가질 수 있습니다.
아, 알겠어.
일단 게임이 시작하기를 기다려.
잠깐.
이것들 보세요!
우리는 어디서 먹고 자고 합니까?
어느 정도 뒤에 말해주려고 했는데 당신들은 이 병원에서 지내실 것입니다. 모든 참가자는 병원으로부터 식사와 침실을 제공받으며 모두에게 1인용 중환자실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서른 이후 외출은 절대 안 되고 문은 밖에서 잠깁니다. 자, 그럼 다들 식사라도 하시죠. 여기 오신 이후 제대로 자리를 하신 적이 없습니다.
비코드다.
좋지, 좋소.
이리로 오세요.
이게 무슨 말이야?
이게 뭐냐고 이게!
이 밥을 먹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모르겠네.
아, 그리고도 게임이란 말이야?
아, 그냥 주는 대로 모두.
조선 보리밥에 된장국, 김치 얼마나 좋아.
뭐야?
아니, 저 새끼가 왜 여기서 나와?
야, 너 나한테 하던 이 새끼 맞잖아.
말도 안 돼. 이 나쁜 새끼가 여기는 왜 들어온 거요?
뭐가 어쨌다고? 야, 이
아이,
아, 이게 지금 뭐 하는 거야?
이 병신. 아이씨, 이 빨갱이 놈의 씨. 야! 어이.
제기랄. 아, 접수다.
그거 뭐 하는 짓이에요? 왜 때리는 거야?
이자가 바로 언영정구 안삐야.
그만해라, 그만해. 밥이나 먹자.
아우, 열받아, 씨.
이 반동놈의 새끼.
오늘 이렇게 만나서 반갑소. 나 김두한이야. 다들 반갑습니다. 나 이정재.
상하이 좋으시다. 도의청보단 그냥 상하이라고 하시오.
난 워테카야.
본인은 심영입니다.
다들 이곳을 찾아온 이유가 어떻게 되십니까?
아이, 그거야 당연히 돈이 없어서 아닙니까? 계속해서 빚을 갚지 못하니 해봐야지 어떡합니까?
뭐요?
맞다. 아, 맞아. 나 김두한은 환경이 나빠가지고 교동 보통 공립학교 1학년이 전볼시다. 거리에서 살았기 때문에 학비가 없었습니다.
아줌마 밥 좀 주세요. 어서 내놔!
그래서 종로 바닥에서 외놈들을 빙 먹고 살았습니다.
호호, 이 시간부터 김두한 오야봉을 큰형님으로 모시겠습니다.
난 빚정이어서 빚 들는 거 밖에 모르냐.
넌 빠지라니까!
그렇게 대단하게 생각할 거 없어. 지금은 나이도 먹고 가정도 꾸려야 하는데 생활비도 한번 넉넉하게 먹고 말이야.
이 김두한이한테 이어주십시오.
4달러만 꼭
가겠습니다.
씨발. 네가 김두한이냐?
그렇습니다. 경무부장이십니까?
그래, 내가 조병옥이야.
아, 박사님, 여기까지 어쩐 일이십니까?
아, 그거야. 야 임마, 네가 그러고도 검사야? 분명히 특수 절도라고 했잖아. 이런 죽일 놈들. 스트레스 때문에 탈모가 점점 심해지고 있어요. 아이고, 이거 큰일 났구만. 병원에 좀 가서 탈모 치료 받아야지 어쩌겠나. 뭐요? 20억 이게 말이 돼?
지금 드릴 수 있는 말씀은 되도록 빨리 수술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난 못해. 절대로 못해. 아무튼 상황이 어려워요.
아, 예, 그렇군요. 나는 과거 경찰도 하였고 장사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다 망했습니다. 요즘 경찰이 뭐하고 사는 줄 아냐? 뒤치다꺼리나 하고 산다. 아무래도 장사나 좀 해야 되겠어. 예. 젠장. 재수 더럽게 그만. 날 잡으러 오구나.
잡으라! 저 새끼가 이영대다! 잡아!
역시 세상은 그렇게 만만한 게 아니더라고. 사실이야. 고생했어. 여보시오, 어떻게 한국에 온 지 얼마나 됩니까?
10년 동안 공장에서 일했어요. 오늘 더 주세요.
이박 대고 3배야. 3배까지 올라갔어.
아니, 100원에서 100원으로 올린다는 게 말이 됩니까? 오늘 그 제대로 한 말이에요.
너 죽고 싶어? 배우 한번 시켜볼까?
근데 자네도 정말 고생이 많았구만.
두한아.
아니, 진영아.
너도 왔구나.
아니, 대건 누구셔? 어릴 적부터 보고 자란 친구야. 진영아, 넌 예전부터 똑똑하고 배운 것도 많아. 그런데 무슨 일이야?
투자를 좀 했다. 조선 청년 전위대라고 혁명투쟁의 선두에서 싸우겠다는 결의가 담긴 명칭이야. 이럴 수가 있나.
뿌리채 뽑히고 절대 났어!
그랬지. 그건 너무 성급하고 감상적인 판단이었어.
동감이야. 슬픈 일이지만 깨 말고 도무지 희망이 안 보여.
어쩌겠습니까? 돈은 필요한 방법은 없고 말이오.
우리는
이제 어찌하면 좋겠소.
이 시점부터 한마음 한뜻으로 뭉치는 게 어떻겠습니까?
재밌게들 놀라.
성수이!
니네 일가 친척도 없어. 그 기르다고 먹고 잘 집도 없어. 그 가서 다들.
얼마 전에 북쪽에서 무사히 탈출하셨죠. 북에서 피난 내려온 사람들 아닙니까?
같은 이북 사람들끼리 사이좋게 지내라.
곽영주라고 했나?
그렇사옵니다.
이것 봐, 미스터 곽. 지금 내가 있어. 수술비를 확보해야만 해. 깨노래하고 말고.
암이라고 어림도 없다. 암! 암!
그런 거라면은 이 이마수에게 맡겨두시면 됩니다. 이 이마수가 하나부터 열까지 싹 책임지겠습니다.
이런 답답한 인간들하고는.
도 어차피 힘이 있어야 하는 거야. 더 시끄럽게 하지 말고 조용히 있는 게 어때?
무시라.
아주 푹 쉬십시오.
지금부터 서든 시간입니다. 결과에 어찌 됐든 간에 모두 자기 병실로 돌아가길 바랍니다.
여기가 어디요?
한번 들어보세.
첫 번째 게임은 줄서세주 게임이다.
이게 무슨 게임이야? 아니 그보다도 이게 뭐야?
무슨
뭐야?
우와, 엄청나게 크구만.